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정보 항해를 돕는 더 딥다이브입니다. 오늘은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토대로 한선엔지니어링이라는 회사, 이걸 투자자의 시선으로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어떤 회사인지부터 시작해서요. 성장 엔진은 뭐고, 또 재무 상태나 최근 주가 흐름, 시장 경쟁력은 어떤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투자 전략하고 숨겨진 위험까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한선엔지니어링에 대한 핵심 정보 확실하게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하죠. 오늘 우리가 함께 탐구할 핵심 질문은 이거예요. 한선엔지니어링, 이 회사의 본질은 뭐고 미래는 또 어디에서 찾고 있을까? 최근 실적이나 재무는 좀 믿을 만한 수준일까? 주가는 왜 지금 여기 있고 시장은 또 어떻게 보고 있을까? 무엇보다 지금 투자 기회가 있는 건지, 있다면 어떤 접근법이 괜찮을지, 그리고 뭘 좀 조심해야 할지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도 날카로운 분석을 더해주실 전문가와 함께합니다. 자, 그럼 한선엔지니어링 대체 어떤 일을 하는 회사인지부터 좀 살펴보죠. 2012년에 설립된 계측장비용 부품 전문 기업입니다.
네, 맞습니다. 일부 자료에는 1993년 얘기도 있긴 한데 저희가 본 핵심 분석 자료 기준으로는 2012년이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계측 장비용 부품이요. 주로 유체나 기체 흐름을 아주 정밀하게 제어하는 데 필요한 부품들을 만드는 거죠.
네, 맞아요. 핵심 제품은 피팅이라고 해야 하는 연결 부품입니다. 파이프나 튜브를 새지 않게 안전하게 이어주는 역할인데 이게 매출의 거의 70% 가까이 차지하고요.
아, 70%나요?
네. 그리고 흐름을 열고 닫거나 조절하는 밸브, 일종의 아주 정밀한 수도꼭지 같은 거죠. 이게 한 20% 정도 됩니다.
피팅이랑 밸브가 거의 대부분이네요.
그렇죠. 근데 이게 단순히 전통적인 조선이나 석유화학 분야뿐만 아니라 요즘 주목받는 수소, 2차전지, ESS, 반도체 같은 이런 첨단 산업에도 부품을 공급한다는 점이 좀 흥미롭죠.
아, 그게 포인트군요.
네. 제품 종류도 무려 4만 개가 넘습니다. 이걸 또 자체 브랜드 S로그로 국내외 300곳 넘는 고객사랑 직접 거래하고요. 실시간 재고 관리 시스템까지 갖췄다고 하니까 다품종 소량 생산에는 상당히 강점이 있어 보입니다.
4만 개. 대단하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 회사가 미래를 위해서 어디에 힘을 쏟고 있는지 성장 동력을 좀 자세히 들어볼까요?
네. 회사의 사업 구조를 보면 전통적인 기반 위에다가 새로운 성장 기회를 아주 적극적으로 찾는 전략이 뚜렷합니다. 특히 회사가 자원을 집중하는 분야를 보면 그 미래 방향성이 더 명확해지는데요. 핵심 성장 동력 몇 가지 짚어보겠습니다. 첫째는 단연 수소 사업입니다.
수소요?
네, 블룸 SK 퓨얼셀의 SOFC, 그러니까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라고 하죠. 전기를 만드는 효율이 아주 높은 차세대 연료전지 기술인데 여기에 필요한 배관 부품 모듈, 이걸 plumbing이라고 하거든요. 이걸 국내 최초로 그것도 독점 공급하고 있습니다.
와, 독점이요.
네, 이건 상당한 기술적 진입장벽이자 경쟁 우위라고 할 수 있죠.
여기에 또 현대차, 현대로템의 수소 충전소 협력사로도 등록되어 있고요. 두산 퓨얼셀의 연료전지 개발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소 경제의 핵심 플레이어들과 발을 맞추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수소 쪽 입지가 탄탄하네요.
두 번째는 2차전지 및 ESS, 에너지 저장 장치 분야입니다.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의 협력사이기도 한데 특히 좀 눈여겨볼 점은 ESS 화재 안전 기준 강화에 발맞춰서 개발한 직분사 소화장치용 피팅 밸브입니다.
아, ESS 화재 때문에 말이 많았었죠.
그렇죠. 안전이 핵심인 분야에서 기회를 찾은 거죠. 그리고 또 고청정 전해염화라는 표면 처리 기술로 제품의 청정도를 높여서 품질 차별화도 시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셋째는 반도체 장비 쪽입니다. 반도체 공정은 아시다시피 불순물에 극도로 민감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초고순도 UHP라고 하는 유체 제어 기술이 필수적인데 여기에 필요한 피팅, 밸브랑 여러 가스를 통합 관리하는 집적화 가스 시스템, IGS라고 부릅니다. 이거의 국산화를 추진 중입니다. 기술 난이도가 높은 만큼 성공하면 파급 효과가 클 수 있는 분야죠.
국산화. 의미 있네요.
마지막으로 아마 이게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일 텐데요. 바로 생산 능력의 대대적인 확장입니다.
생산 능력이요.
네, 2026년 9월 완공 목표로 신공장을 짓고 있는데 현재 연간 한 500억에서 600억 원 수준의 생산 능력을 무려 1,500억 원 규모로 3배나 늘릴 계획입니다.
3배요? 와.
네, IPO 자금 같은 거 포함해서 총 550억 원을 투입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죠. 이건 단순히 공장을 늘리는 걸 넘어서 앞으로 확 늘어날 수요에 대비하고 시장을 선도하겠다는 뭐랄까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와, 수소, 2차 전지, 안전, 반도체 국산화에다가 생산 능력 3배 확장까지. 정말 미래 성장성이 높은 분야에 집중 투자를 하고 있군요. 특히 생산 능력을 3배로 늘린다는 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보통 자신감이 아니면 내리기 힘든 결정 같은데요. 이런 공격적인 투자가 과연 실행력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그리고 이런 큰 그림이 현재 실적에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최근 성적표는 좀 어땠나요?
네, 실적을 보면요. 기대와 현실 사이의 간극이 조금 보입니다. 2024년 연간으로는 매출 485억 원, 전년 대비 한 1.7% 늘었고요. 영업이익 62억 원으로 영업이익률 약 12.8%를 기록해서 비교적 선방했습니다.
네, 연간으로는 괜찮았죠.
근데 가장 최근인 2025년 2분기 실적은 다소 좀 실망스러웠습니다. 매출 131억 원, 영업이익 17억 원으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각각 2% 그리고 35%나 감소했습니다.
아, 이 감소폭이 꽤 컸네요.
네, 매출 감소폭보다 이익 감소폭이 더 컸다는 점이 좀 아쉽네요.
다만 영업이익률 자체는 13.0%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마진율은 지켰군요.
그래도 긍정적인 신호는 있습니다. 앞서 언급된 수소 2차 전지 같은 신규 사업 부문의 마진율이 기존 10%대에서 한 15에서 20% 수준으로 개선될 거라는 기대감이 있고요.
아, 신사업 마진이 더 좋다?
네. 특히 수소 관련 매출은 21종의 신제품 출시와 함께 2025년부터 본격적으로 발생할 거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그리고 과거 10년간 연평균 매출 성장률이 35%를 넘었다는 기록도 장기 성장성에 대한 기대를 갖게 하는 부분이고요. 맞습니다. 단기적인 분기 실적 부진은 분명히 체크해야 할 부분이죠. 이게 뭐 일시적인 요인 때문인지 아니면 좀 구조적인 문제의 시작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신사업의 수익성 개선 가능성이라든지 장기적인 성장 스토리는 여전히 유효해 보입니다. 특히 대규모 증설을 앞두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현재 실적보다는 미래 성장 잠재력에 좀 더 무게를 두고 봐야 할 수도 있겠죠.
그렇군요. 미래 성장 스토리가 현실이 되려면 재정적인 뒷받침이 필수적일 텐데요. 지금 한선엔지니어링의 재무 상태는 얼마나 튼튼한가요? 큰 투자를 감당할 체력은 되는 건가요?
재무 상태를 들여다보면 몇 가지 좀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우선 시가총액은 자료 분석 시점 기준으로 약 1,327억 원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지표는 베타인데요. 0.2031로 매우 낮게 나왔습니다.
0.2031이요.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쉽게 말해서 시장 전체가 1% 움직일 때 한선엔지니어링 주가는 평균적으로 0.2% 정도만 반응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시장 변동성에 상대적으로 둔감한 아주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여왔다는 거죠.
와, 굉장히 안정적이네요.
네. 2023년 말 기준 자본총액은 549억 원, 자본금은 85억 원으로 전반적인 재무구조 자체는 양호하다는 평가입니다.
그런데 부채는 어떤가요?
다만 부채 비율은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입니다. 2022년 기준으로 173.52%로 동종업계 평균보다는 다소 높은 편입니다.
170%면 좀 높은데요?
그렇죠. 하지만 동시에 약 158억 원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이걸 어느 정도 상쇄합니다. 단기적인 자금 압박 가능성은 낮다는 의미죠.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550억 원 규모의 신공장 투자를 고려하면 이 현금성 자산이 충분한 완충 역할을 할 수 있을지는 지속적으로 좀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부채 관리가 앞으로 중요한 과제가 될 수 있습니다.
베타가 0.2 수준이라는 건 정말 인상적이네요. 변동성이 큰 장세에서 상대적인 안정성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신호일 수 있겠군요. 근데 높은 부채 비율은 말씀하신 대로 대규모 투자를 앞두고 조금 우려되긴 하지만 그래도 보유 현금이 있다는 점은 다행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재무 상태와 성장 기대감을 시장은 현재 주가에 얼마나 반영하고 있을까요? valuation은 어떤 수준인가요?
네, 제공된 자료를 보면요. 2025년 예상 실적 기준으로 PER, 주가 수익 비율이죠. 이게 약 23.3배로 추정됩니다.
23.3배?
네, 현재 이익 대비 주가가 23배 정도에서 거래되고 있다는 의미인데 성장 기대감이 없다면 다소 좀 높다고 볼 수도 있는 수준이죠. PBR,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4배, ROE, 자기자본 이익률은 약 10.3%로 예상되고요. 이 모든 수치는 현재 주가 7,820원, 이건 자료 분석 시점 기준인데요. 이걸 바탕으로 계산된 값입니다. 아쉽게도 배당 관련 정보는 없네요.
네, 이 valuation 지표들이 현재 주가의 매력도를 판단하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PER 23.3배가 과연 합리적인 수준인지 이건 절대적인 수치만으로는 알 수가 없어요. 동종업계, 예를 들어서 유사한 피팅 벌브 업체나 아니면 수소, 2차전지 관련 부품 기업들의 평균 valuation하고 비교를 해봐야 합니다. 그래야 지금 주가가 회사의 성장성을 충분히 반영하고 있는지 혹은 너무 앞서 나갔거나 오히려 저평가된 상태인지 객관적으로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비교 분석이 투자 결정의 핵심 과정이 될 겁니다.
비교 분석의 중요성을 강조해 주셨네요. 그렇다면 이 주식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주주 구성을 보면 회사의 특징이나 잠재적 위험 같은 것도 좀 엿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주주 구성을 보면 눈에 띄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최대 주주인 이재훈 대표하고 특수관계인 2인이 보유한 지분이 무려 70.63%에 달합니다.
70%요? 와, 정말 높네요.
네, 매우 높은 수준이죠. 이 외에 우리 사주조합이 0.09%, 외국인 투자자가 1.22%를 가지고 있고 나머지는 이제 개인 투자자를 포함한 기타 주주들입니다.
거의 대주주가 다 가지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최대 주주 지분율이 이렇게 높다는 것은 장점하고 단점을 동시에 가집니다. 장점은 경영권이 매우 안정적이어서 경영진이 단기 실적에 연연하기보다는 장기적인 비전을 갖고 회사를 운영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단점은 시장에 풀려있는 주식, 즉 유통 물량이 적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래량이 부족하면 내가 원할 때 원하는 가격에 주식을 사거나 팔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즉, 유동성 함정에 빠질 위험이 있다는 점은 반드시 인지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소유 구조와 낮은 거래 유동성 사이에 trade-off가 있는 셈이죠.
70%가 넘는 지분율. 정말 독특하네요. 안정성은 확보되지만 거래하기는 쉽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이건 투자자 입장에서는 꼭 기억해야 할 포인트 같습니다.
최근 시장에서는 한선 엔지니어링을 어떤 시각으로 보고 있나요? 주목할 만한 뉴스나 이슈는 없었습니까?
네, 최근 시장 분위기를 보면 몇 가지 키워드가 눈에 띕니다. 우선 지난 8월 말에요. 현대차 증권에서 조선해양 슈퍼사이클과 신성장 사업 성장 기대라는 제목의 긍정적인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아, 증권사 리포트가 있었군요.
네, 전통 사업의 안정성이랑 신사업 성장성을 동시에 주목한 거죠. 그리고 역시 가장 큰 이슈는 작년 9월에 발표된 550억 원 규모의 신규 시설 투자 계획입니다.
그렇죠. 그게 제일 컸죠.
네, 자기 자본의 100%를 넘는 대규모 투자 발표는 시장의 이목을 집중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미래 성장에 대한 회사의 강한 의지를 보여준 사건이었죠.
한편 주가 변동성을 키웠던 이슈도 있습니다. 한때 동해 가스전 개발 프로젝트, 이른바 대왕고래 관련주로 묶이면서 주가가 좀 급등락했었죠.
아, 맞아요. 그때 엄청 올랐다가.
네. 하지만 올해 2월에 1차 시추 결과가 기대에 못 미치면서 관련 테마성은 다소 좀 약해진 상태입니다. 이런 테마 의존성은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테마는 항상 조심해야죠.
현재 시장에서는 주로 수소경제, SOFC, 수소충전소 부품, 연료전지, 2차전지 부품, 데이터 센터 전력, SOFC 연관 이런 테마들과 연결되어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미래성장산업 테마에 아주 폭넓게 걸쳐 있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미래 산업 테마에 깊숙이 발을 담그고 있군요. 이런 기대와 이슈들이 주가에는 그럼 어떻게 반영되었을까요? 최근 주가 흐름하고 기술적인 분석을 좀 해주시죠.
네, 주가 움직임을 보겠습니다. 자료 분석 시점의 전일, 그러니까 2025년 9월 3일 종가는 7,820원이었습니다. 전날보다 70원, 약 0.9% 상승 마감했네요.
소폭 올랐군요.
네. 하지만 최근 1년 흐름을 보면 상황이 좀 다릅니다. 주가는 15,140원까지 치솟았다가 6,400원까지 떨어지는 등 상당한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현재 주가 7,820원은 52주 최저가인 6,400원 부근에 머물러 있는 상태입니다.
고점 대비 거의 반토막 수준까지 내려왔네요.
그렇죠. 상당히 조정을 받은 거죠. 전일 거래량은 약 127만 주, 거래대금은 100억 원이 채 안 되는 99억 원 수준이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낮은 유동성을 어느 정도 보여주는 대목일 수 있습니다.
거래량도 많지는 않군요.
기술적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매우 낮은 베타값 0.2031처럼 시장 등락에 비해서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차트상으로는 현재 7,000원에서 8,000원 사이 구간이 비교적 단단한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만약 이 지지선을 딛고 반등해서 9,000원 저항선을 넘어선다면 기술적으로는 추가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52주 최저가 부근이면서도 지지선을 형성하고 있다는 점이 흥미롭네요. 어제 9월 3일 소폭 상승했는데 혹시 뭐 특별한 호재가 있었던 건가요? 아니면 그냥 기술적 반등 시그널로 봐야 할까요?
저희가 확인한 바로는요, 9월 3일 주가 상승을 직접적으로 촉발할 만한 새로운 공시나 뉴스는 없었습니다.
아, 특별한 뉴스는 없었군요.
네. 그럼에도 상승 마감한 배경에는 몇 가지 요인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첫째는 최근 조선업황 개선으로 기존 사업 안정성이 다시 부각된 점. 둘째는 수소, ESS 같은 신사업 성장 스토리가 시장에서 꾸준히 유효하게 받아들여지고 있는 점. 셋째는 AI 붐 때문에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가 늘면서 SOFC 관련주들이 재조명받는 분위기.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증권사 리포트의 긍정적 평가가 투자 심리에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입니다.
네, 동의합니다. 어떤 특정 사건에 의한 상승이라기보다는 회사를 둘러싼 긍정적인 기대감하고 펀더멘털 개선 가능성이 현재의 낮은 주가 수준과 맞물리면서 나타난 뭐랄까 자연스러운 반등 시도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해 보입니다.
그렇군요. 여러 기대 요인이 잠재된 상황인데 그렇다면 실제 투자에 나선다면 어떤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을까요? 제공된 분석 자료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접근법을 제안하고 있습니까?
분석 자료에서를 명확하게 매수, buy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현 주가 수준이 매력적이라고 판단한 것인데요.
매수 의견이군요.
네, 그 근거, 즉 투자 포인트로는 네 가지를 강조합니다. 첫째, 블룸 SK fuel cell SOFC 모듈의 국내 독점 공급 지위라는 강력한 해자, moat. 둘째, 신성장 사업 매출 비중이 이미 27%까지 올라왔고 앞으로 마진 개선 기대감이 크다는 점. 셋째, 2020년 생산 능력 3배 확장을 통한 확실한 성장 기반 마련. 마지막으로 낮은 베타값 0.2031을 보여주는 주가 안정성입니다.
네 가지 포인트 확실하네요.
구체적인 매수 전략도 제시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가 범위인 7,500원에서 7,800원을 1차 매수 구간으로 보고요. 만약 주가가 추가 조정을 보인다면 7,000원에서 7,500원을 2차 매수 기회로 삼으라는 조언입니다. 목표 주가는 단기 10,000원, 중기 12,000원을 제시했고 손절 라인은 6,800원으로 설정했습니다.
가격대까지 구체적이네요.
네, 그리고 위험 관리를 위해서 투자 자금을 40%, 35%, 25%로 나눠서 3단계에 걸쳐 분할 매수하는 방안도 제안하고 있습니다.
분할 매수까지.
물론 매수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점검해야 할 핵심 모니터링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신공장의 실제 가동률하고 신규 수주 성과, 그리고 SOFC 관련 매출이 얼마나 빠르게 늘어나는지, 정부의 수소 정책 변화, 또 대왕고래 프로젝트의 최종 결과 등을 꾸준히 추적 관찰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투자는 매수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관리 과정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매수 의견과 함께 상당히 구체적인 진입 가격, 목표가, 손절가, 분할 매수 전략, 그리고 사후 관리 포인트까지 제시되어 있네요. 투자 판단에 참고할 만한 정보입니다. 그렇다면 경쟁 환경 속에서 한선엔지니어링의 진짜 경쟁력은 무엇이라고 봐야 할까요?
한선엔지니어링의 경쟁 우위는 몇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고온, 고압 같은 극한 환경을 견뎌야 하는 정밀 개장용 피팅 밸브 분야에서 축적된 기술력입니다. 이건 하루아침에 따라잡기 어려운 영역이죠.
네, 기술력이 핵심이죠.
둘째는 아까 계속 강조된 사업 다각화입니다. 전통 산업부터 수소, 2차전지, 반도체, 방산, 우주항공까지 발을 넓혀서 특정 산업의 부침에 따른 위험을 분산하고 새로운 성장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포트폴리오가 좋다는 거군요. 네. 셋째는 지속적인 R&D 투자와 생산시설 확충이라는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특히 대규모 시설 투자는 앞으로 경쟁사와의 격차를 벌릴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투자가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네트워크입니다. 블룸에너지, 삼성 SDI, LG에너지 솔루션 같은 국내 대기업뿐 아니라 사우디 아람코, 엑슨모빌 같은 해외 굴지 기업들과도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는 점은 해외 시장 공략에 있어서 큰 자산입니다.
기술력, 다각화, 투자, 글로벌 네트워크. 확실히 다방면에서 경쟁력을 강화하려는 노력이 엿보입니다. 이런 강점들을 고려할 때 앞으로 한선엔지니어링의 사업은 어떻게 펼쳐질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전반적인 전망은 밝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역시 미래 유망 산업으로의 성공적인 안착입니다. 수소, 2차전지, 반도체 같은 고성장이 예상되는 시장에서 얼마나 점유율을 확대하고 실질적인 성과를 내느냐가 관건이 될 겁니다.
성과가 중요하겠네요.
네, 특히 대규모 신공장 증설이 완료되는 2026년 이후가 중요합니다. 늘어난 생산 능력을 바탕으로 본격적인 매출 jump up이 기대되는 시점이죠. 이때 실제 수주가 뒷받침되면서 공장 가동률이 높아진다면 기업 가치는 한 단계 level up 될 수 있습니다.
2026년 이후가 기대되는군요.
또한 글로벌 에너지 전환 흐름하고 각국 정부의 친환경 정책 강화는 한선 엔지니어링에게 지속적으로 우호적인 사업 환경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소경제 확산화나 ESS 보급 확대 등은 관련 부품 수요 증가로 직결될 수밖에 없거든요.
환경도 도와주는 셈이네요.
마지막으로 꾸준한 기술 개발하고 국제 인증 획득 노력은 글로벌 시장에서의 신뢰도를 높여서 까다로운 고객사들의 요구 조건을 충족시키면서 수주 경쟁력을 더욱 강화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래 성장 동력, 대규모 투자, 우호적인 환경까지 긍정적인 그림이 그려지네요. 하지만 세상에 완벽한 투자는 없겠죠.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위험 요인들은 무엇일까요? 과거에 주가가 단기 급등하면서 투자 경고 딱지를 받기도 했었는데 이런 변동성 자체가 위험 요인일 수도 있겠고요.
맞습니다. 장밋빛 전망에 취해서 간과해서는 안 될 주요 리스크 요인들을 좀 냉정하게 점검해 봐야 합니다. 몇 가지로 그룹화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 시장 관련 위험입니다. 주 원재료인 니켈, 크롬 같은 금속 가격 변동성이 커지면 원가 부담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걸 제품 가격에 즉시 반영하기 어려울 경우엔 수익성이 악화될 수 있죠. 또 수출 비중이 적지 않아서 원달러 환율 변동에도 실적이 영향을 받습니다.
원자재랑 환율이군요.
둘째, 회사 내부적인 위험입니다. 임직원에게 부여된 주식 매수 선택권, 스톡 옵션이죠. 이게 대량 행사될 경우에 주식수가 늘어나서 기존 주주들의 지분 가치가 희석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높은 최대 주주 지분율로 인한 낮은 유동성 문제도 실제 매매 시 어려움을 야기할 수 있고요. 대왕거래, 처음 특정 테마에 편승해서 주가가 급등락하는 변동성 역시 위험 요인입니다. 무엇보다 큰 기대를 걸고 있는 신사업의 성과가 시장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경우 실망 매물이 쏟아지면서 주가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실행 위험, execution risk도 존재합니다.
신사업 성과가 중요하겠네요, 정말.
마지막으로 거시경제 위험입니다. 금리 인상이나 경기 침체 같은 외부 환경 변화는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을 높이거나 전방 산업의 수요를 위축시켜서 실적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점들도 고려해야 합니다.
네, 오늘 한선 엔지니어링에 대해 정말 다각도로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수소, 2차전지, 반도체 등 미래를 향한 야심찬 진출과 생산 능력을 3대로 키우는 과감한 투자는 분명 투자자로서 매력을 느낄 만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원자재 가격이나 환율 같은 외부 변수, 높은 대주주 지분율에서 오는 유동성 제약, 그리고 신사업 성공 여부의 불확실성 등 신중하게 따져봐야 할 위험 요인들도 분명 존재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한선 엔지니어링은 확실한 성장 동력을 다수 확보하고 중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을 보여주는 기업입니다. 특히 현재 주가가 과거 고점 대비 상당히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점은 가격적인 매력을 더하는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는 언제나 기대와 위험 사이의 균형점을 찾는 과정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짚어본 다양한 기회 요인과 위험 요인들, 그리고 앞으로 발표될 실적이나 수주 공시, 신공장 진행 상황 같은 핵심적인 정보들을 꾸준히 추적하면서 자신만의 투자 판단 기준을 세우고 신중하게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분석을 들으신 청취자 여러분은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한선 엔지니어링이 추진하는 여러 신사업 중 과연 어떤 분야가 회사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동력이 될 것이라고 보십니까? 혹은 오늘 언급된 여러 위험 요인 중 어떤 점이 가장 치명적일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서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곱씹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더 딥다이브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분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